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맑고 편안한 디자인으로 일하기 좋은 공간인 44평 공유오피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 파사드는 화이트 템바보드와 우드 벽면으로 artwork를 해주었고 원형 간판에 로고를 디자인하여 눈에 띌 수 있도록 해주었으며 그 옆으로는 우편물 서비스를 위한 우편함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서로 소통하거나 쉴 수 있는 카페테리아를 양쪽으로 마련해 주었고 카페테리아와는 다른 바닥 인테리어로 통로를 구분해 주었습니다. 카페테리아는 화이트의 우드톤으로 아늑하고 편안한 분위기가 되었으며 입구에서 왼쪽에 있는 곳의 천장은 노출천장으로 시공되어져 있고 오른쪽 공간에는 라운드형의 부분 우물천장으로 디자인하여 주어 같지만 다른 분위기의 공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탕비 공간이 있는 휴게 공간은 수납장이 있는 아일랜드 식탁에 붙박이 의자를 시공하여 앉을 수 있는 공간을 늘려주었고 모자이크 타일로 벽면을 시공하여 트렌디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반대쪽에는 공간 끝에 루버 가벽으로 공간을 세련되게 구분해 주었고 벽면에 매립 선반을 시공하여 주어 다양한 물건을 놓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카페테리아 앞쪽에는 집중해서 일할 수 있는 포커스룸을 만들어 주었는데 입구 쪽에 위치해 있어서 조금 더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내부에는 하늘색 컬러로 디자인해 주어 밋밋하지 않습니다. 일반 사무실에서도 꼭 필요한 공간인 회의실도 준비되어 있으며 회의실은 각 기업의 아이디어나 협력하는 기업들이 모여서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방음 시공도 철저하게 해주고 우드톤 디자인으로 아늑한 분위기까지 준 공간입니다. 회의실이나 포커스룸의 업무 공간들은 모두 유리가벽으로 시공하여 공간이 맑고 투명하여 전체적으로 쾌적한 분위기가 되었고 복도 천장에 설치된 매입 조명과 창가에서 들어오는 햇빛이 투과되어 복도 공간이 좁아 보이거나 답답한 느낌이 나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가벽에 불투명 시트지를 부착하여 주어 내부가 보이지 않아서 업무에 더욱 집중하거나 내부 프라이버시를 지켜줄 수 있었고 각 사무실마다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어서 보안상 안전합니다. 업무 공간은 1인실부터 4인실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각 기업의 규모에 맞는 공간으로 선택하여 업무를 보실 수 있으며 사무실에는 책상이나 의자 같은 가구들이 기본적으로 구비되어 있어서 업무를 할 수 있는 노트북만 들고 오시면 업무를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사한 창측과 아늑한 분위기의 내측으로 나누어져 있고 개별 냉난방 시스템도 있어서 원하는 분위기에서 쾌적하게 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개방감이 우수하면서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공간인 44평 공유오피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